선거운동은 당선되거나 되게 하거나 되지 못하게 하기 위한 행위를 말합니다. 대법원 판례는 특정 후보자의 당선 내지 득표나 낙선을 위하여 필요하고도 유리한 모든 행위로서 당선 또는 낙선을 도모한다는 목적 의사가 객관적으로 인정될 수 있는 능동적, 계획적 행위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선거운동도 아무 때나 하면 안 되잖아요. 선거운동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선거기간 개시일부터 선거일 전일까지를 말합니다. 이번 국회의원 선거의 경우에는 2024년 3월 28일부터 4월 9일까지가 됩니다. 선거일에 투표 마감 시각 전까지 공직선거법에 규정된 방법을 제외하고 선거운동을 한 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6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선거운동 기간이 아닌 기간이나 선거 당일에 선거운동을 하는 경우에도 공직선거법 위반이 되어 처벌받게 됩니다.